안녕하세요.
켰잖아요. <laughs>
샤다 마우스의 방송 중이잖아.
우리 진주 여행 마지막 날이에요.
오! 어?
수복빵집에 갈, 뭐 붙어 있는데?
휴무.
설마 거짓말이야? 휴무 변경 안 돼? 어, 어, 불 켜져 있어.
아, 그래?
다행이다. 사장님 주문할게요. 저희 찐빵 하나랑 꿀빵 하나랑 단팥죽 하나요. 네.
찐빵 꿀빵 단팥죽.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신기하다.
맞지? 이게 꿀빵이고 이게 찐빵이에요. 그냥 찐빵에 얘를 부어주는 식으로 나와요. 엄청 맛있어. 서울 가면 생각나.
우와!
맛있지? 왜? 너무 달아?
너무 맛있다.
이게 원조 탕후루.
바스 아니야?
봐봐. 봐봐.
<laughs> 이빨에 먹혔다.
당연하지, 빵 먹었는데.
음. 이거 그, 이거 있잖아.
응.
오란다. 이런 과자 맞나요? 이거를 이렇게 잘라서
음.
이렇게 드시네. 푹 절여서.
진짜 맛있다.
아니, 이거를 포장해 가도 이 맛이 안 날 것 같아가지고.
배달 안 되나?
서울까지?
거긴 배달 되잖아.
어디?
그,
우진해장국?
어, 어떻게 알았어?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와. 단팥죽. 어땠어? 맛있지? 수복빵집.
아, 맛있더라.
와, 와, 왜 저런 거 서울엔 안 할까? 저 호떡 하나만 주세요.
아.
아, 내가 토스 그거 봤는데.
응.
여기 보면 계좌 하는 거 여기 있지. 이거 카메라 버튼 누르면은 계좌번호 있는 거 딱 찍으면 이렇게 바로 돼. 안 쳐도 돼. 다들 모르더라고. 제가 학교 다닐 때 그리고 중앙시장 와가지고
응.
호떡 진짜 많이 먹었거든. 그래서 사서 한 일곱 개까지 먹기도 했어.
응.
그래서 살이 엄청 많이 쪘지 그때.
일곱 개까지 먹었대. 나이스?
먹어볼래? 진짜 바삭해. 진짜 맛있지?
음. 음.
딸기, 딸기 왜 이렇게 맛있어?
안 먹었잖아, 아직.
아니, <laughs> 맛있어 보여? 아니, 아, 호떡 먹었는데 인증사진 찍는 거 까먹었다. 찍어야지. 어, 여, 여기가 내가 먹던 데인 것 같다.
아, 그래?
어, 저 아직 할머니는 아직도 계시네.
옛날에 그 맛이 나는지 한번 다시 먹어볼래?
왜냐면 저게 약간 녹차 호떡? 이, 이런 걸걸?
어, 색깔이 약간 초록색이야. 음.
여기 육회 비빔밥 파는 데도 있을 텐데.
아,
그 육회 비빔밥이 여기는 약간 젖어서 나와.
너무 배부르다.
질, 어, 질척하게.
질척질척하게.
사장님, 저희 육회 비빔밥 포짜 하나랑 국밥 하나요. 어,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 놔주세요.
이게 육비고 저게
가자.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배불.
경대 쪽에 왔습니다. 뭐 먹을 거야? 빵 먹을 거야?
가서 골라보자. 너 빵 먹을 거야?
안 먹어.
전혀?
아, 안 먹어, 전혀.
페페로니 포카치아 맛있어 보이는데. 우와. 우와.
내일 자동차 이전하고 하, 하고 하면은
응.
한 열한 시 뭐 그쯤 출발할 수 있지 않을까?
네, 하고 바로 가야 된다. 짐 싸서 가야 돼, 아예.
그니까.
맞지?
그니까요. 그니까.
제가 어제 한 얘기잖아요.
그니까.
머리 때렸잖아. <laughs> 나 립밤 발라줘.
응? 진짜, 아. 야!
오버립이 유행이야.
어, 엘리베이터 좀 좋아졌네.
왜? 이렇게 드르륵 닫고 드르륵 닫았어?
무너, 무너져가지고. <laughs> 오, 약간 그랬던 것 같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벌써, 벌써 들어가! 귀엽다. 싹 찍어봐라. 못 떨어지게. 화신 닭발. 세봉이 추천 맛집이야. 아니, 갑자기 술 먹었나? 야구 치겠다고.
나 이거 해보고 싶.
혹시 어디 야구팀이죠?
어디, 어디 응원하세요?
도, 도산이요. 오, 뭐야, 뭐야.
에이. 오. 어. 소감이 어떠세요?
힘들어요.
어, 이상한데?
야.
잘 치는데?
홈런.
어. 누나가 결혼식 끝나고 모자를 선물로 줬는데 이거는 유니클로랑 스펀지밥 콜라보해서 샀거든요. 이렇게 입으니까 진짜 그냥 맥날 알바생이 돼버렸어. 티셔츠 짱 귀여운 티셔츠인데 이 모자가 날 맥도날드 알바생으로 만들었어. 이제 신성우 가다가 내리라고 할 수 있겠다. 너 내려라! 차량 등록하러 가는 중.
네, 다 세일입니다.
축하드려요.
블랙박스 달러 가자.
응. 소감이 어떠세요?
막막하다, 서울 갈 생각이.
소나타 오너가 되셨는데.
저희는 방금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를 달았고 세차하고 엔진오일까지 갈면 이제 완전 끝! 이제 서울로 올라갈 예정이고, 망치는 삼십일 일까지 호텔이더라고요. 정리를 좀 해보고 데리러 갈까 아니면
시속 삼십 킬로미터
데리고 올까 그냥 가서.
데리고 오는 게 낫지 않겠어?
그래서 뭐 그렇게 됐습니다. 망치도 이제 차 타고 어디 놀러 나갈 수 있겠더라고요. 맞지? 동네 백수 같다고요? 헤헤. 저희는 마지막 행선지인 엔진 오일을 갈러 갑니다. 준성이 차예요. 미쳤... 아, 오, 오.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라.
저 지금 머덕글로거리에 있습니다. 어디라고요?
머동먹어버리.
머덕글로거리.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주에서 서울까지 운전을 해서 가볼 거랍니다. 굉장히 엄청난.
가보자.
와, 진짜 가네. 저희가 차를 사게 됐어요, 결국에는. 누구한테 사셨죠?
그 서희 어머니한테요.
원래 서희한테 팔려고 했던 차를 우리가 사버렸어요. 덜컥. 어머님이 보험도 알아봐 주시고 엄청난 마당발이시더라고요. 굉장히 일사천리로 오늘 오전부터 굉장히 바쁘게 해서 이제 서희 어머님이랑 식사도 함께 하고 커피랑 빵도 먹고 아홉 시부터 해서 지금 두 시 사십육 분이거든요. 지금 출발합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뭐 일단 다 질러야지 뭐.
그래서 한 네 시간 정도 운전을 해서 가야 되고, 에?
어? 에이, 잘못 들어갔다. <laughs>
아, 사 분밖에 안 늘었다. 야, 괜찮다.
그래?
그 삼백삼십일 킬로미터를 운전해서 가야 돼요.
아이.
근데 아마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좀 더 걸릴 것 같거든요. 왜냐면 준성이가 초행길이기도 하고 안전운전도 해야 되고 휴게소도 들리고 우리의 첫 뭔가 여행 같은 이런 걸 가지고 즐거운 마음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안전운전을 또 해야 되다 보니까 어, 들려야 되고.
미세먼지 없는 날씨예요. 굉장히 엄청나. 사실 어제 저희가 좀 일찍 잘라 그랬는데 진주까지 내려와서 메이플스토리 한다고 늦게 자서 씻고 말끔한 모습으로 가야지 했는데 그래도 사고만 안 나는 선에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무모한 도전 누가 계획했나요? 전대유.
<laughs> 어때? 지금 한 벌써 한 시간 정도 운전했는데 어때?
음, 이게 운전을 하면 왜 필요한지 알 것 같아.
피로해 지금?
그러니까 이거를 한 몇 시간씩 하면은 필요할 것 같아.
왜 피로해질 것 같은지? 음. 그걸 방금 준성이 운전하는데 전 좀 잤어요. 골아 떨어져 버렸어. 저희는 휴게소에 왔어요. 아, 나 아무것도 안 해도 피곤하지? 아, 따뜻하다.
뭐 먹을 거야?
아무것도 안 먹고 가서 유튜브 다 날리든가.
<laughs>
뚜따 띠라 뚜뚜뚜 띠따. 아, 맛있는 냄새나. 여기 안에 있네.
다행이다.
난 좀 바쁘다.
성호, 카드 좀.
응? 왜?
내가 육천 원 먼저 카드밖에 안 된대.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된대.
응, 응. 니 오천 원 두 번 긁어? 뭐야?
신용장이네.
나한테 육천 원 줘서 만 원을 긁어? 이거 뭐야? 너 왜 두 번 긁어?
이 커피 하나.
어? 사천 원 더 줘 그러면.
아니, 더 보내줄게.
지금 보내 딱. 너 또, 어?
알았어, 보내줄게.
너 이것도 버리고 오고. 사천 안 줘도 돼. 가자. 배고파서 가자.
안 되네.
이런, 야, 뭐해?
<laughs> 그 원래 일 원 보내고 사천 원 이렇게 보내려고 그랬는데 안 되네. <laughs> 내가 가져갈게 제목 황제 핫도그. 왜 황제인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전 케네디 소시지니까.
개쏘.
안 힘들어? 운전하는 거?
아직 괜찮아. 나왔다고 첫 운전이라서 약간 긴장?
응. 음. 어, 벌써 해가 다 졌어?
응.
한, 얼마야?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남았어. 아, 진짜 여보랑 드라이브 하는 거 진짜 이상하다. 여보 원래 면허 딸 생각도 없었잖아.
그치.
초행길을 진주에서 서울로 가는 이거 하고 나면 형 운전 많이 늘었겠다 진짜.
그럴지도 모르지.
긴장했대요.
박살났다. 근데 수련 얼마나 나올라나? 아니 졸음 쉼터에서 박는 사람이 어딨어. 잘하다가 다른 거 안 박은 게 어디야?
아씨, 거의 다 왔는데 막판에 약간 삐끗했네. 짱나게. 짱나고로.
엑셀이랑 브레이크 깔렸대요.
<laughs> 헤헤. 아니, 그 졸음 쉼터에 주차하는데 뭔가 삐뚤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후진을 넣으려 그랬는데 파킹까지 넘어가 버렸대.
아, 그래도 그게 졸음 쉼터여서 다행이지.
그러니까 하여튼 뭐 그래서 어째 앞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제가 이제 엥 뭐지 하고 이제 쑥 밟았는데 브레이크가 아니라 엑셀이었던 거지. 그래서 바로 브레이크를 빡 밟았는데 그 앞에 이렇게 되어 있는 철 있잖아요. 거기에 박아서 오른쪽 그 아래 그 등이 깨졌어요. 앞범퍼도 깨짐.
수비가 얼마나 나올라나.
에휴, 땡땡했다. 막판에 삐끗했어, 짱나게.
우리 드디어 서울 들어왔다. 앞으로 양재 아이씨까지 육 킬로미터. 괜찮아? 응.
아이, 망치 얼른 집에 가자.
아, 다 왔어, 왕차.
얼른 가자.
어? 너 때문에 아빠가 진주에서 차도 사왔는데.
다 왔다, 다 왔어.
그만, 그만.
음, 미안해, 망치야.
아이고. 아, 손가락 앓고 있어.
아니, 저희 사무실에 주차장 엘리베이터가 두 개가 있단 말이에요.
하고, 네. 아, 아, 아,
아니, 총 네 개가 있어요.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지난번에 저희 라면 두 피디님이 오셨을 때 기계식 주차인 걸 내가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했단 말이야.
아, 맞아. 그랬었지.
그게 차 번호 부르면 올라오고. 그래서 나는 내가 들어간 엘리베이터도 당연히 기계식인 줄 알았지.
어,
그래서 차를 넣고 나오는데 너무 좁은 거야.
어, 어. 너무 좁은 거야.
뭐지? 다음번에 사이드를 접고 넣어야겠다 막 이 생각을 하고 넣고 그냥 어떻게 나왔어.
어,
그냥 이렇게 막 이러면서 나왔어.
어.
근데 갑자기 우리 이제 사무실에서 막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 음, 갑자기 경비 아저씨가 건강강 하더니 아니 왜 차를 그냥 놓고 갔어요?
영상 옮기고 이러고 있는데, 어. 뭐 엘리베이터에다가 그냥 놓고 간 사람.
이러는 거야. 에? 그랬더니 밑에 난리 났다고. 그래서 에?
어.
그거 기계식 아니에요? 그랬더니 기계식 아니고 차 빼서 주차를 해야 된대.
<laughs> 그랬다.
그래서 이제 죄송하다, 몰랐다.
어, 저, 처, 저희가 운전이 처음이라.
아니 그러면 어, 처음 오늘 아니 그렇게는 얘기 안 했고 오늘 차를 처음 넣어가지고 안에는 기계식 아니에요?
어,
그랬더니 맞대.
어, 어.
근데 여기는 그냥 엘리베이터래. 차를 빼야 돼. 다 적혀있는데 몰랐냐? 몰랐다.
저희네 어머님이 이번에 김치 새로 담갔다고 주셨습니다. 음, 맛있어. 오늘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음,
아이고, 아이고, 우리 망치 언제 어른 되나.
음. 망치 호텔 갔다 오면은 너무 속상해.
갓난애가 돼서 오네.
<laughs>
망치야.
음.
음. 망치.
망치.
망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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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음.
이러고 하루 종일 달래줘야 돼.
미안해. 아빠들이 일하고 왔어. 응?
음.
일하고 오느라 그랬어. 미안해. 응? 미안해, 망치야.
귀여워.
망치야. 그래도 집이 좋지. 미안해.